신명나게 그 난타 있지, 난타. 제가 순서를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이제 장구 한번 신나게 치고 앵콜이 나오면 앵콜까지 가고 그 다음에 연맥일 거예요. 알았죠? 그때 토끼시면 돼. 도망가는 시간까지 내가 다 가르쳐주네. 다같이 착한 각설이가 어딨어. 박수 한번 주시오. 대신에 요거 칠 때는 토끼도 돼. 이따 연막으로 할 때 토끼기만 해봐. 씨부랄 내가 쫓아가지고 젖꼭지 다 물어 뜯어버릴게 그냥.
이 내 거 아니야.
알았냐?
내 거 아니야.
<laughs> 자, 박수 한번 줘요. 뭐 신나는 걸로 한번 갑시다. 뭐 난타고 뭐가 있을까? 뭐 Bad Case of Loving You도 좋고 뭐 신나는 거 있어요? 그래요. 신명나게 한번 장구 한번 칠 테니까.
고맙습니다.
아이고 참나 그 양반 죽겠네 참말로. 이게 뭐냐면 식당에서 갈비집을 사모님이 운영하는데 갈비집 들어가서 밥 먹고 있는데 이리저리 막 돌아다니면서 춤추는 거하고 똑같아요. 우리 영업 공간이야, 영업 공간. 내 말이 맞아요, 틀려요? 막 순서를 잊어먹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우리가 막 북치고 장구치고 막 가위도 집어 던지고 그래. 그러다가 다쳐 잘못하면. 네? 자, 그러니까 좀 자중 좀 해주세요. 사장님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함성! 가자!
맘속은 쿨하게 울어서 남자가 되어버렸어. 다시는 널 볼 수 없게 된 거야. 짝사랑을 하다가 보면 쉽게 널 잃더라도 내 손에 떨리는 거야.
이야, 역시. 아이고, 뭘 또 이렇게 주고 그래. 오자마자 세상에. 귀때게 든 외꼬바시 빼가라고. 고마워요, 고마워. 세상에 시작이 좋네, 시작이 좋아. 세상에. 아이고, 우리 옆에 형도 주려고 세상에. 참고로 옆에 언니는 3만원 주더니 씨발 2만원 주네. 아이고, 아이고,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세상에. 아이고, 그 멀리서 세상에 그지 춘사 보겠다고 부산에서 평택에서 세상에 울산에서 아이고 너무 감사하세요. 세상에. 아니요, 일부러 놀러 온 거예요? 씨발, 난 또 나보러 왔는지 알고 괜히 좋아했네. 씨발. <laughs> 자, 잘했어요. 박수 한번 더 줘. 야, 역시 진주 분들이 매너 좋으신 분들이 많아. 여기 있는 그지 춘사 힘들까봐 앵콜 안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씨부랄. 자, 뭔 말인지 알아듣지 못하네. 앵콜 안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씨부랄. <laughs> 한 번 더 할까요? 그래요까지 거. 그래, 죽어도 이 자리에서 쓰러져 뒤지게. 이제 이번에는 역가이질하고 깽가리질 한번 할게. 깽가리질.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들 북소리 장고소리 이게 여러분들 마음의 문을 여는 거예요. 요거 하고 이제 엿 팔 거예요. 그때 토끼셔. 알았어요? 알았냐? 얘라 엿 같은 인간. 토끼라면 지금 토끼. 자, 뭐 오작교 막 이런 거 없나 혹시? 응? 자, 이제 가위소리. 엿장사는 엿가위를 잘 쳐야 돼. 내 말이 틀려 맞아? 응? 자, 다 각자 다 틀려요. 예. 여러분들 신명나게 가보겠습니다. 준비됐으면 나오지 마세요. 다칩니다. 엿은 조금 이따 알아서 팔게 걱정하지 말고 씨부라고. 내 매니저도 아니고 또 엿 팔라는 거 같지 상관없네. 또 상관없네. 또 가만히 좀 앉아있어 오빠. 알았다고 벌어먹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얼굴은 순하게 생겼구만 씨부랄. 그놈의 숙이 왼수지 왼수지 왼수요. 아이고 세상에. 자, 갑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가자.
시끄러, 앵콜 그만해. 누구들이 나와서 해봐라. 얼마나 힘든가. 어휴, 잘했어요. 박수나 한번 주셔. 박수나 한번 주셔. 말이 필요 없네 세상에. 야, 여선 조금 이따 먹이고 칫솔 갖고 나와. 불 꺼봐, 불 꺼봐, 불 꺼봐. 세상에 유민 에브리까지만 쳐봐. 아니죠. <laughs> 노래 선곡해야지. 왜 사람들이 못 믿어? 꼭 보고 가셔. 물건 안 사도 되니까. 알았죠? 한번 줘봐. 사람들이 안 믿어 세상에. 꺼봐. 세상에. 잘 봐.
이제 딱 이러면서 시작하는 거야. 계속 음악 줘봐. 권태가 막 빨라고 그러고 지랄이지. 카트! 요거 20분 동안 하니까 보고 가시란 말이에요. 물건은 안 팔려도 좋아. 대신에 세상에 우리 창고에 물건이 지금 수북히 쌓여있네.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설명하는 시간 1분, 판매하는 시간 노래 한 곡 5분도 안 걸려요. 자, 우리 칫솔 사가지고 써보신 분들 손 우리 유달산 품바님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자, 신나게 그 한 맺힌 각설이 있죠? 그거 한번 갑시다. 달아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여러분들 우리같이 거렁벙이의 각설이 타령 들으시면은요, 여러분들 행운과 그리고 자 건강과 여러분들 부부 사이에 금술이 안 좋으신 분들은 금술을 한번 빌어드리고, 자 혹시 애인이 없으신 분은 오늘 저녁에 꼭 애인이 장동건보다 배용준보다 잘생긴 놈 만나가지고 행복하시라고 내가 빌어드리고, 혹시 과부님 계시면 잘생기고 코 큰 놈 만나가지고 앞뒤로 당하시라고 내가 빌어드리고, 부부간에 금술이 안 좋으신 분들은 금술이 좋으시라고 시부라고 남의 거지불은 다 뺏어 먹고 저런 분들은 시부라 가다가 개똥에 미끄러져가지고 소똥에 팍 고쳐받으라고 내가 빌어드리고. 들었나? <laughs> 못 들었어 씨발 지 욕하는지도 모르고. <laughs> 자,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만사 형통의 길을 빌어드리겠습니다. 각설이 타령 나갑니다. 차렷 경례 가라. 아이씨고 뭐요? 없어? 그래요. 좋다. 현지는 조그맣건데 일상의 무상이라. 에헤이나 품바 들어간다. 에헤이나 품바 들어간다. 어허 배가 고파 죽겠소. 탕타령부터 들어가 보세. 따끈따끈 설렁탕, 무릎에는 통알탕, 옆구리로 갈비탕, 산에는 도끼탕, 몸보신에 보신탕, 나왔다 통알탕, 탕타탕탕탕탕. 여기만 쳐다보네 한강하네. 어허 품바 들어간다. 서울동 타령으로 들어가 보세. 곡선이 없어졌다 화곡동. 꺼진 불도 다시 보자 불광동. 신사들이 많이 산다 신사동. 에헤라 품바 들어가요.
헤헤이라 품바 들어간다. 어저시고 시고 시고 들어간다. 에헤이라 품바 들어간다. 할아버지 거 본게 글렀어. 물구바 박힌 것도 글렀어. 아줌마 거 본게 무섭소. 짖는 게 보다 더 무섭소. 할머니 거 보니 글렀어. 완전히 말로 필터 글렀어. 에헤이라 품바 들어가요. 에헤이라 품바 품바라 들어간다. 어저시고 저저시고 들어간다. 에헤이라 품바 들어가요. 남았어 남았어. 남자 인생 타령 남아버렸어. 남자 인생 타령은 그냥 가고 에헤이라 품바 들어간다. 에헤이라 품바 들어가요. 에헤이라 품바 들어간다. 남자 인생 타령 들어간다. 요것은 생으로 들어간다. 10대는 시도 때도 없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손으로만 헛물 켜고 새벽부터 그 다음날 새벽까지 지랄하고 염병하고 헛물 켜고 자빠졌네. 칙칙칙칙칙. 20대는 이판사판 여자 저자 안 가리고 죽기 살기로 해대고 주면은 자기야 안 주면은 나쁜 년. 30대는 삼삼하게 조금 조금 해봤다고 앞뒤로 앞뒤로 하고 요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지랄 염병 당하네. 칙칙칙칙칙칙. 씨발 박수 좀 쳐. 어이구, 내가 몇 대까지 했슈? 40대는 네 박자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박자도 잘 맞히네. 안 해주면 욕먹고 해줘도 욕먹고 안 해줘도 욕먹고 어쨌거나 욕먹고 50대는 오기로 버텨. 앉아 앉아. 오빠가 인기가 많으면 우리가 집중이 안 돼. 대사를 조금만 있다가 나오면서 놀 시간 줄게. 자 시작. 50대는 오기로 버텨. 해주고도 욕먹고 안 해줘도 욕먹고 어쨌거나 욕먹고 얘가 이 못쓸 놈 나가 뒤져라. 60대는 육가만 떨고 육가만 떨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예병을 떠네 예병을 떠네 얘라 이따가 뒤져라. 70대는 칠칠맞게 칠만칠하고 자빠졌네. 옛날에는 잘했는데 지금은 잘 안되네. 80대는 팔딱팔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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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점만 떨고 90대는 멀리서 군형만 쳐다보고 개구멍인지 똥구멍인지 지구멍인지 연탄구멍인지 생각도 잘 안 나네. 100대가 되니 백약이 무효라. 어허허 아따 그년 잘도 하네.
지금 박수 친 사람들은 무지하게 다 밝히는 사람들이요. <laughs> 잘했시오. 이게 이제 한자부터 열자까지 쫙 가는데 세상에 이제 우리 유달산 품바님 준비하시고 잘했어요. 이제 내 시간이 거의 다 끝나가. 이게 한자부터 열자까지 가는데 한자가 한 1분 30초 걸리네. 그러면은 열자까지 가려면 한 15분 걸리거든요. 네. 자, 15분 뒤에 가실 분들만 박수 한번 주시오. 그래도 많이 계시네. 자, 그래서 허리 보호대 줘라.